스케치 한번 해주고, 스케치 한번 해줄게. 비율에 맞게 살짝 끝이 뾰족하고 동글동글한 딸기 잎부터 표현해주고, 잎은 표현하는 건 제 마음으로 자유롭게 붙어있는 잎을 표현할 수도 있고 저처럼 약간 살짝 떠있는 잎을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긴장하지 마시고. 자, 스케치가 됐으면 색칠해 볼 거예요. 저는 바로 빨간색으로 하지 않고 1차적으로 주황색으로 한번 해볼 거예요. 잘 익은 딸기는 빨간데 살짝 주황빛도 돌거든요. 약간 덜 익은 딸기는. 그러니까 우리 섬세하게 해주자고요. 색칠도 오늘은 좀 빨리빨리 할게요. 제가 성격이 좀 느긋해서 느긋한 성격 좀 버려야 되는데 그게 잘 고쳐지지가 않아요. 빨리빨리 할게요. 색칠이 좀 시간이 걸려요. 뭐든 그림은 위에 부분, 안 칠한 부분도 한번 해주고, 딸기는 지금 나오고 있죠. 저희 시골집에도 엄마가 저희를 먹인다고 딸기를 심었는데, 와, 진짜 역시 재배하는 거, 유기농 재배랑은 사 먹는 거랑은 맛이 틀려요. 얼마나 달콤하고 씨가 아작아작한 씨가 얼마나 많은지. 저 빨간색, 진한 빨간색으로 넓은 부위로 좀 빠르게 할게요. 근데 약간 섬세한 부위는 얇은 쪽으로 하셔야 돼요. 넓은 부위는 이렇게 한다 하더라도. 그래서 마카 넓은 부위가 필요한 거죠. 이런 걸 대비해서 자, 섬세한 부분도 한번 해주고, 이건 채색할 때 약간 색을 덧칠하는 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마카도 그래서 마카를 사용하는 거겠죠? 물감도 편하지만 마카가 좀 더 편해요. 이런 작업할 땐. 제 기준엔. 물감 쓰시는 분은 물감이 더 편할 수도 있어요. 이거보다. 자, 이게 마르는 동안 저는 잎을 표현해 볼게요. 잎은 초록색으로. 제가 앞서 말했지만 색칠하면서 모양은 좀 바뀔 수 있어요. 왜냐면 색칠하다가 색칠한 것과 안 한 것에 이게 비율이 또 틀리거든요. 그래서 색칠하면서 비율을 맞춰갈게요. 스케치는 제가 틀리지 않게, 내가 그림을 틀리지 않게 한번 그냥 준비를 한다 생각하는 거지, 뭐든 색칠하면서 모양은 바뀔 수 있어요. 그래서 약간 그림 그리실 땐 약간 순발력이 있으셔야 돼요. 진한 초록색으로 잎 명암 줄게요. 전 많이 안 주고 끝에만 줄 거예요. 그림자가 좀 표현되게, 잎도 그림자가 있잖아요. 그쵸? 꼭지 부분도 좀 이렇게 해주고, 뭐 옆에 튀어나왔다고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이따가 그 테두리 할 때 다 보완되니까 지금은 색칠하는 거에 중점을 두는 거예요. 알았죠? 긴장하지 마시고. 저는 딸기에 하얀 펜으로 씨를 좀 표현해 볼게요. 처음부터 씨를 스케치도 되지만 좀 색을 입히면 그 색이 묻혀서 굳이 그럴 필요 없더라고요. 이렇게 하얀 펜으로 색칠하시고 마르는 시간을 줘야 돼요. 하얀 펜의 성질, 무슨 펜이든 그러겠죠. 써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안 마르면 벗겨지니까 이거 할 동안 전 테두리를 해볼 거예요. 이 부위는 약간 이런 안쪽은 0.8로 해주고 나중에 또 1.2로 해줄 거예요. 1차적으로 모양을 잡아준다 생각하시면 돼요. 좀 빠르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빨리 진행하고 있어요. 설명이 좀 없어도 이해해 주세요. 이건 그냥 간단한 딸기 그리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딸기 그리실 때 뭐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저처럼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한번 해주고 테두리 해줄게요. 테두리 1.2로 한다고 했잖아요. 1.2로 해줄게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색 그릴 때 삐져나왔다고 걱정하실 필요 없다고 했죠? 두꺼운 펜으로 하면 어느 정도 보완돼요. 그림 자체가 자유로운 거라 제가 이렇게 했다고 해서 여러분들도 막 0.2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하시고 싶은 굵기로 하셔도 돼요. 그림은 자유로운 거니까 틀이 없어요. 이렇게 해주고 이 잎의 선을 저는 한번 연필로 해주고 0.2로 할게요. 너무 두꺼우면 또 그것도 이상하거든요. C를 표현해 볼게요. C는 0.8로 할게요. 얇은 걸로 하니까 너무 티가 안 나서. C가 은근 많죠. 딸기는 C가 매력이에요. 잘 따라오고 계시죠, 여러분? 조심이 안 돼. 그림 그릴 땐 조심이 안 돼요. 이게 다 여러분들의 피가 되고 살이 된답니다. 이렇게 한 다음 저는 이제 빛 반사를 줄 거예요. 빛 반사가 있으면 또 그림이 좀 틀려져요. 하얀 펜이 안 나오면 다른 종이에 한번 거서 해주시고, 쓰다가 굳는 경우가 있어갖고 하얀 펜이 잘 안 나온다 싶으면 다른 종이에 팍팍 끓고 하세요.
자, 이제 이 부분, 줄기 부분도 해주고 딸기 겉면 빛나는 것도 해줄게요. 이번 그림은 너무 이렇게 복잡하게 하지 않을 거예요. 그냥 간단하게 보여드린다 생각하고 하는 거니까 살짝 실을 노란색을 찍어줄게요. 노란색은 약간 사인펜으로 한 다음에 저는 바탕을 찐 노랑으로 해볼게요. 아침이라 선선해서 그림 그리기가 아주 좋아요. 에어컨을 안 틀어도 아주 시원하네요. 여러분들도 날 좋으실 때 사인펜, 연필, 종이 갖고 나가셔서 저처럼 한번 그림도 그려보시고 이 계절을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나갈 때마다 항상 스케치할 거를 챙겨 나간답니다. 혹시 모르잖아요? 거기서 어떤 영감을 얻어서 좋은 그림이 탄생할지, 그쵸? 하얀색으로 약간 덧칠해주고 약간 진한 색으로, 진한 사인펜으로 이렇게 해줄게요. 자, 여러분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이렇게 쉬운 그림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해 보세요. 알겠죠? 다음에 또 만나요.